자, 우리 제일 큰 형님 한 마리 땡깁니다. 이게 크기는 비슷비슷한데 자꾸 잡다 보면 손에 힘이 빠지고 크게 느껴지는 겁니다. 잡아보면 알맹이입니다, 전부 다.
초반에 힘을 지금은 힘을 못 쓰네.
예. 자, 숙소에서 주무시고, 자, 두 분은 다섯 분 예약하시는데 두 분은 멀미 때문에 누워 계시고, 예, 그렇게 손에 힘이 빠지니까는 크게 느껴지고 막 그래 됩니다.
아, 근데
예. 축하드립니다. 자, 여기 이제 부시리가 올라오다가 상어가 물은 겁니다. 자, 몸도 돌아가고, 대불릅니다, 대불릅니다. 야, 상어 물었다. 우와, 사람이 딸려가 본다. 아, 좀 전에 이거 한 마리 떠오르게 뜰채로 떴는데, 이게 뭐 우리나라에서 이거 뭐 무슨 선장도 모르는, 이름 모르는 고기입니다, 이거. 자, 한번 촬영했으니까 살려주겠습니다. 야, 2히트, 3히트 막 들어옵니다. 지금 상어 때문에 지금 한 4-5방 정도 상어가 덮쳐가지고, 이 사장님도 방금 또 상어가 덮친 겁니다. 요거는. 예. 저거. 저기 상어입니다. 어이, 우리 형이 그렇네. 야.
고기가 멀리 가고 상관되니까 고기가 멀리 가고 막 어디로 도망갑니다. 상어 이거 보러 따라왔다가 야가 멀리 갖고
그래. 자, 바짝 한번 들어봅시다, 사장님. 예. 지금 뻗대기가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상어가 바닥에 있기 때문에. 에이, 또 따이, 상어한테 또 따이. 자, 이쪽 사장님. 예, 영차. 입질은 들어옵니다. 예, 뭐 잡아내지 못합니다. 상어가 어찌 많은지.
몇 방울 좀 지났는데.
요건 잡겠다. 어이, 성공했다. 성공했습니다. 자, 부시리를 올리다가 부시리에 상어가 물어갖고 낚싯대에서 아닥내가지고 지금 같은 일행분들 좀 도와주세요. 좀. 예. 스풀은 계속 굴리고. 예, 예. 아니, 고기 지금 상어가 물고 있다니까.
노란 끈을 잡고 당겨줘봐요.
예, 참 보기 힘든 장면입니다. 이게 뭐 부시리가 여기까지 표층에 뜨면은 상어가 물고 째쁩니다. 지금 이게 물고 있습니다. 지금 물고 있습니다. 예, 무좀 감아보이소. 나 이왕 터지는 거. 고기도 날아가고 낚싯대로 부르고.
자, 저 앞에 루비호에서 지금 지깅 팀들인데 고기 대가리 끼갖고 상어 잡습니다 지금 상어 한 마리 히트했는데 잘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 저 파핑이나 저런 건 채비가 강하기 때문에 아마 상어 한 메다 한 7, 80은 올리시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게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다 저기 힘이 좋아가지고 저래 해도 수면가 뛰어도 못 잡아낼 경우도 많다 루비호 선장은 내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아이고, 이게 뭐 좀 길어지겠다. 이따가 루비호가 잡아내면은 내 그 사진 다운 받아갖고 내 밴드에 한번 올려드릴게요.
뭐야? 우와, 우와, 와, 상어야, 진짜.
이게 안 되는 거 못 올리.
상어입니다.
예, 빅토리 오늘 흘림 조황 올립니다. 이 참돔 뭐 원래 따로 나누고 진열을 하는데 시간도 없고 막 참돔 한 대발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오늘도 상어떼 출연으로 많이 터졌습니다. 많이 터주고 이쪽은 죽은 거고, 예, 이쪽은 살아있는 놈들이고. 자, 오늘도 손맛은 진하게 보셨습니다. 내일도 출발합니다.